이렇게 드릴까요?
네네네. 너무 좋은데요? 네. 배꼽이다. 음! 꼬박이 배꼽박이 배꼽박이 배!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복복이입니다. 지금은 퇴근하고 금요일 저녁입니다. 제가 또 영상이 소방어 영상을 올렸는데 여러분들이 뜨거운 관심을 가져주셔서 오늘은 이제 제철을 맞이한 대방어를 한번 구매를 해보려고 합니다. 대방어는 어디서 구매를 하려고 하냐면은 수원 농수산물시장에서 구매를 하려고 하는데, 어, 여러분들 수원 농수산물시장을 많이 이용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거기에 이제 어, 회가 얼마고 키로당 얼마고 이런 것들을 잘 몰라서 꺼리실 수도 있는데 인터넷 사이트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인터넷 사이트를 이용하면은 수원 농수산물시장에 있는 점포들이 어, 어떤 회가 얼마에 판매를 하고 있는지 알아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가기 전에 저도 그거를 먼저 좀 확인을 해본 다음에 가보려고 해요. 알려드릴게요. 이거 보고 농수산물 시장으로 대방어 사러 가봅시다. 이렇게 네이버에 인어교를 들어가시면, 그리고 밑에 보면은 시장이라고 이렇게 시장을 누르시면은 어, 각자 계시는 곳에서 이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저는 이제 수원이니까 수원을 누르긴 할 건데 다 있습니다. 제주도도 있고 저는 수원. 여기서 보시면은 뭐 활어회, 갑각류, 어, 그리고 제가 이제 자주 갔던 우수가게 부부수산, 여기에서 지난번에 한번 대게도 사 먹어봤었죠. 근데 이제 오늘은 갑각류가 아니라 대방어니까 활어, 대방어회, 소, 이 인 오만 원이네요. 가격을 보시면 돼요. 다른데 창대수산, 소, 여기도 오만 원이네요. 이렇게 인어교주 해적단에서 어, 내가 먹을 회 얼마나 먹을지, 킬로그램당 얼마인지 요 정도까지만 알고 수산시장에 가시면 대략 이 전체적인 시세를 좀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뭐 광고는 아니고 제가 이제 해산물을 좋아하다 보니까 뭐 조개든 대게든 킹크랩이든 회든 제철 해산물은 시세를 좀 알아보고 수산시장에 가서 구매를 하는 편이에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방어, 대방어, 대방어! 차 엄청 막히네. 좌회전 해야 되는데 큰일 났습니다. 이거 어떡하지? 뭘 어떻게 돌아가야지 뭐. 도착했어요, 드디어. 아, 아, 차키. 아, 농수산물 시장이죠? 또, 또 설레네요. 또 들어가 보죠. 지금 손님들이 많이 없어요. 여덟 시까지인데 손님, 어, 다른 데도 많네. 열려있는 데는 많이 없는 것 같고. 아, 저기 있다. 창대수산.
살아있어요?
아, 저 여기, 여기 보고 와가지고. 창대수산 여기 보고 왔거든요. 대방어 여기 있네요. 지금 저기 살아있다고? 살아있다고 했는데?
대방어 키로 얼마예요?
이거 키로에 사만 원이요.
키로에 사만 오천, 사만 원이요?
네, 사만 원 해가지고.
어, 아, 예, 요거 취미로 올리는 건데 찍어도 돼요?
방송하시나요? <laughs> 아, 네네네. 아, 그럼요.
네. 믿음수산, 믿음수산입니다. 네.
지금 잡아가지고 원하시는 가격.
아, 그래요? 키로 정도 돼요?
이게 한 구? 일단 팔 이상 훨씬 넘고요. 구 이상 넘어요.
아, 그러면은 키로에 한 사만 원 해주시면은 오만 원 맞춰주실 수 있을까요?
네, 원하시는 부위로 해드릴게요.
아, 그럼 요렇게 해서, 요렇게, 어휴, 씨, 움직이네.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해드릴까요?
네네네.
네. 이쪽 부위로 오만 원치요.
사만 원 계산해드리면 돼.
그리고 이건 뭐 하는 거예요?
비늘 혹시 붙었을까봐, 예, 한번 훑어드리는 거예요.
아, 비늘 혹시 있나? 아, 혹시 부위 설명 한 번만.
요게 등살이고요. 뱃살, 요거는 완전히 이제 배꼽살.
네.
요게 지금 척추 위에 바로 윗부분 있잖아요.
네네네.
요게 그 부위고요.
그,
그리고는, 그리고는 이게 몸통 가운데 살. 여기, 여기 가운데 살.
가운데 살. 근데 요즘 방어 시세가 많이 올랐다고.
이제 많이 올랐어요. 작년보다 시세가 만 오천 원 정도 키로에?
정도? 네.
온난화 때문에 바닷물이 차져야 얘네들이, 그래서 차가운 물에서 사는 생선이다 보니까 차가워져야 이쪽 근처로 오는데 겨울에 이만한 별미가 없는데.
그쵸, 그쵸. 얘가 배꼽살.
네, 완전 배꼽. 빛깔 좋죠?
너무 좋은데요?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해산물은 저희 임마누엘도 한 집이거든요.
아, 여기, 여기 임마누엘 수산.
예.
아, 여기도 믿음 수산하고 임마누엘 수산 같이 하시는 거라고 얘기했어요.
복돌 복순.
아, 복돌복순이라고 이제 막 시작하는 거라 가지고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어, 저도 구독 한번 누르겠습니다. 네, 눌렀습니다.
아, 예. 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예. 여기서 놀고 있네요, 대방어들. 와, 많다. 여기 밑에 많네. 아, 입김이 차가지고 농수산물 컨텐츠를 조금 올렸더니 사장님들이 좀 보셨다고 해요. 뭔가 부끄러우면서도 뿌듯하네요. 제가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느낌? <laughs> 아무튼 이렇게 대방어 한번 구입해봤습니다. 오늘 대방어 또 맛이 기대가 되는데 집에 가서 또 얼른 먹어보도록 하고 집으로 가봅시다. 방어, 방어, 방어. 들어온 지 한 시간 안 돼서 배차. 방어를 잡으러 어디로 갈까나. 랄랄랄랄랄랄랄라. 농수산물 시장. 집에 왔습니다. 뭔가 회에는 라면을 먹어야 하잖아요. 근데 오늘은 라면보다는 보리새우 버섯 매운탕. 맛있겠다.
보글보글보글보글. 자, 준비가 됐습니다. 상추, 초장, 쌈장에 레몬즙 조금 섞었고요. 이 씻은 김치, 익은 것도 아닌. 그리고 이 보리 새우 매운탕과 수제비, 그리고 밀키트인데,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을 한번 볼까요? 자, 오늘의 주인공은 이거죠, 이거. 참이슬. <laughs> 참이슬 그린라벨. 오늘의 주인공은, 진짜 주인공은 마지막에 등장하는 편이죠. 이야, 약간 참 곱다. 이거 보세요, 이거. 미쳤다. 엄청나죠? 한상 가득이에요. 수제비를 퐁당퐁당. 밀가루로 비를 만들면 수제비. 방어! 방어! 대방어! 한 잔 받으세요. 저는 원래 공평왕이라서. 오케이.
나 이거. 음, 공평왕인데.
아닌데 이게 좀 더 많나? 잠깐만. 이렇게. 자, 이천이십일 년 겨울철 대방어를 위하여! 대방어. 장난 아니죠? 방어에다가 이렇게 생와사비 탁 먹는 거. 음, 음, good, good. 너무 맛있다. 아까 나는 초장푸. 아, 존맛, 존맛. 아우야! 한번 싸 먹어보도록 하죠. 상추에 초장, 쌈장에 레몬 뿌린 거 먹기 전에 늘 한잔하세요.
음.
음, 맛있어. 여러분들 아시죠? 미국에는 mac and cheese가 있다면 회에는 mac and 소주. <laughs> Mac and 소주.
이거 내 거 좀 넣어놔.
아, 나나? 아, 니꺼 내 거가 어딨어. 우린 깐부인데. 이야.
보리새우.
잘 안 들리는데? 나 귀가 좀 잘 안 들리는데? 기가 막혀서. 상남자의 소주 먹는 법. 야. 음. 소주, 소주 오. 짠. 일 단계, 일 단계 준비. 자, 이 단계. 와. 초점, 씨. 한 점 더 얹어. 씨. 싹 하고, 얘를 싹 싸줘요. 음. 준비됐어요? 여러분들? 안주 준비하시고, 그대 눈동자에.
와, 진짜 맛있다. 자, 그 다음 먹어볼 부위는, 먹기 전에는 일단 소주 한 잔 장전하시고요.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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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요거. 이게 뭐다? 배꼽이다. 백 곱하기 백 곱하기 백 곱하기 백은?
와, 내가 진짜 속으로 그거 생각했거든?
배꼽의 피나샘.
야, 그걸 입 밖으로 내뱉다니.
음, 곱하기 백 곱하기 백 곱하기 백.
소주 꺼내달라고.
간만에 한번, 아이씨, 재롱 한번 까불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바퀴 한 바퀴 돌려주고, 뭔지 아시죠? 자, 이거 보세요. 이거 젓가락 사라지는 마술. 빠! 짜자잔. 바로 배꼽. 초장푹, 김치 한 쌈 가겠습니다. 그 전에 소주 그린라벨 하나 더 올리고, 쌈장 그리고 김치 싸서 소주 한 잔. 아우, 쌤. 여러분들 어느덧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라이트하게 초장 딱 찍어가지고 순수하게 소주 한 잔 해서 마무리할게요. 한잔 할래? 자, 그럼 여러분들이 한 잔이야? 한 잔이야? 자, 이천이십일 년 오늘이 십이월 삼일입니다. 대방어 대박이에요. 아주 가까운 농수산물 시장이 있으시면은 가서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봬요. 안녕.